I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풍수에 살고 풍수에 죽는 풍생풍사입니다. 어, 오늘은 풍수 출장이 잡혀 있어서 지금 지방으로 어, 급하게 가려고 합니다. 어, 한 30분 정도만 달리면 되는데, 어, 잠시 뒤에 여러분들에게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모습은 자동 낙영을 이용해서 가게의 정중앙에서 자양을 측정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양은 정중앙에서 한 번, 그리고 양쪽 기통 위에서 한 번씩 해서 총세 번을 측정을 하게 되는데, 이 가게 같은 경우는 정남향인 자자오향이 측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동 낙영 옆에 현재 제가 들고 있는 게 바로 수동 낙영입니다. 한번더 정확도를 기하기 위해서 수동 낙영으로 현재 재는데, 자동 낙영보다는 이 수동 낙영이 훨씬 정확도가 뛰어납니다. 물론 가격도 두 배로 비쌉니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저는 자동 낙영보다는 이 수동 낙영을 훨씬 더 신뢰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한번더 정확하게 재고 있는데, 물론 이성으로 봐도 어느 정도 정확도가 있지만, 가게나 아파트 같은 경우는 직접 이렇게 현장에 와서 재는 게 훨씬 더 정확도가 뛰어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가게의 자행에 대해서 제가 어뢰하신 분에게 설명을 드리고 있는 모습인데, 어뢰하신 분은 안에 그 실내 분수 자리가 놓을 데가 없어가지고, 조금 걱정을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일단 밖에서 자양을 재고 난 다음에 안으로 들어갈 건데, 가게 안이나 집 안에는 철근 안에, 콘크리트 안에 철근이 있기 때문에 자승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건물 안에서는 절대로 낙영을 재지 않습니다. 모르는 사람들이 건물 안에서이낙영을 재는데 그거는 정말 잘못된 행동이고 밖에서 항상 자양을 측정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장면은 제가 기감을 이용해서 현재 좋은 기맥을 찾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기감이 뭐냐면 생기맥을 줄여서 기맥이라 하고 기맥을 찾는 모습인데 수맥에 반대되는 개념입니다. 수맥은 흔히 우리가 알고 있듯이 굉장히 사람한테 안 좋고 그 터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그런 개념이라면 이 기맥은 그 터에 굉장히 좋은 영향을 미치는 기맥입니다. 그래서 기맥 좀더 정밀하게 찾기 위해서 제와이로드라는 도구를 이용해서 현재 찾고 있는 모습인데 유튜브 상에 제가 계속 방향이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는 이기풍수를 계속해서 말씀드렸는데 이기풍수는 객관적인 데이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분들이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사실인데 기감 같은 경우는 굉장히 주관적인 거기 때문에 제가 여기가 좋다 한들 보시는 분들은 과연 여기가 좋은지 안 좋은지 그거를 검증할 방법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공감 감이안 되는 내용이라서 제가 이 유튜브 상에서는 절대 절대가 아니라뭐 아예 그 기맥을 찾는 영상 이렇게 기감을 찾는 그런 영상을 아예 올리지를 안 했는데 이제부터는 제가 따문따문 한 번씩 이렇게 기감을 이용해서 기맥을 찾는 모습을 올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기감이라는 것은 일단 그 산천을 돌아다녀서 현장 경험이 없으면 절대 기감이라는 것이 생기지 않습니다. 물론 타고난다고 하시는 분도 있지만 우리 기감학파에서는 와이로드를 3년 동안 움직여도 꼼짝하지 않는 분들도 계셨고 그래서 일단은 제가 생각할 때는 기감은 조금 타고나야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은 가게 그. 뒤쪽 부분에 주방이 있었는데 그쪽으로 혹시 좋은 기맥이 들어가지 않을까 해서 한번 재어봤는데 여기는 아쉽게도 어, 가게 안으로 관통하는 기맥은 없었고 이 근처에. 실금맥이 하나 내려가는 게 발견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주방 부분이 이기풍수로 따졌을 때 굉장히 재물로 좋은 생기방이었습니다. 생기방이었는데 여기에 이 테이블이 가로 막고 있어가지고 요거를 일단 없애는 게 낫겠다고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그리고 지금 다시 이제 가게로 돌아와서 전체적인 거이 가게의 자양이라든가 그리고 또이 여행 같은 경우는 이 가게만 보신 게 아니고 온 김에 댁은 제가 멀어서 방문을 하지 못했고 인공위성지도 상에서 댁에 대한 그런. 기둥이라든가 침대, 침실의 위치, 그리고 침대 머리 방향 등 복합적으로 해서 다 설명을 가게와 같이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장면입니다. 네, 이 가게의 위성 지도를 이렇게 펼쳐 보면은 이제 이 가게 위치가 되는데, 언뜻 봐도 정남향처럼 보입니다. 실제로 또자형을 재어봐도 정확하게 자자오향 정남향이 된다는 거죠. 그거를 여기 화면상에 어떻게 재는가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맞았을 때 현재 여기 자자가 되고 이쪽에는 오향이다. 그래서 정남향으로 나옵니다. 여기 오픈 하신지가 2017년도에 오픈을 하셨다 하니까 2017년도를 계산하면 현재 8원으로 계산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입구가 여기에 있고 또 뒤에 뒷문이 그림은 두 짝짜리지만 실제로는 문한 짝짜리에 뒷문 출입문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게는 일단 끓이는 음식이기 때문에 현재 남향과 업종과 또 방향이 잘 맞습니다. 맞는데 몇 가지 그렇게 흠이 좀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가장 첫 번째 흠은 뭐냐면, 문은 정중앙이라서 굉장히 여기 지금 빨간 숫자가 있는 게 현재 들어올 돈이 88이고, 다음에 들어올 돈이 여기 9자가 여기 있고, 또그 다음에 들어올 돈이 현재 오른쪽 1자가 여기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현재 들어올 돈이 여기 정중앙에 있고, 마침 또 추리문도 여기 정중앙에 있었다는 거죠. 그러면 추리문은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근데 두 번째 이 카운터가 굉장히 그안 좋은 위치에 있었는데 실제로 이게 처음부터 계획을 했다면 정중앙이나 아니면 이 오른쪽으로 카운터가 갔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현재는 왼쪽에 여기 있는데 이것 때문에 조금 영향을 받지 않을까라는 우려도 있습니다. 그다음에 여기 그다음에 들어올 돈이 현재 이쪽 방향인데, 이 뒷문이 굉장히 중요한 문입니다. 사실은 중요한 문인데, 이 문으로 실제로 또 여쭤보니까 뒤에 산책하시는 분들이 이쪽으로 또 많이 들어오신다고 하는데, 여기에 아까 그 화면에도 보셨듯이 파라솔이 나무로 된큰 파라솔이 현재 요 앞으로 지금 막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굉장히 중요한 문이니까, 실제로 돈이 들어오는 자리니까, 이 파라솔이 지금 현재 돈을 막고 있다. 그래서. 파라솔을 없애는 게더 낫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제가 집에 왔을 때 전화가 와가지고, 이 파라솔은 다른 분한테 주기로 하셨다. 그런 말씀을 제가 또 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그 전보다는 이 생기문 방향에 현재 운이 터여 있기 때문에, 그 전보다는 조금 더 재물에 유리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갖고 계신 풍수 소품을 최대한 활용을 해가지고 해바라기 액자나 그꽃 같은 거는 같은 방향에 같은 색깔이니까 7번, 8번 방향으로 가면 되고 그 다음에 말 인형이 또 있었죠 말 인형하고 부엉 인형은 같은 색상열이 흰색이면 2번, 4번, 9번으로 가면 되고, 식물은 또 여기에 다 이렇게 몰려 있었습니다. 요 자리가 식물 자리인지 어떻게 아시고 또 이렇게 몰려 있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붉은색 액자 같은 경우는 1번, 5번 이쪽으로 현재 배치를 해 놓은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가게의 총 운을 보면 재물이 없는 편이 아니라는 거죠. 재물이 최대치가 산대 현재는 3.5가 되어 있습니다. 물론, 3년반 뒤에 2024년도부터는 다소 떨어지지만 현재로 봐서는 재무는 굉장히 좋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다는 거죠. 그다음에 간 김에 사실은 대굴 제가 따로 방문을 할 수가 없어서 그 가기 전에 출력한 프린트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제 신자 어량이라 해가지고 동동. 남 방향으로 현재 아파트 동이 있고 네이버 부동산에서 다시 도면을 다운을 받아가지고 두 분의 사주를 받아서 머리 두는 방향과 또 침실 위치를 이렇게 정해드렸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도 어 사시는 덱도 사실은 요거는 지금 풍수 소품 위치고 또 벽지 색상이고 하는데 사실은 여기도 그렇게 나쁜 편이 아니었습니다. 재물로. 물론 인정, 사람한테 미치는 영향도 물론이거니와 재물도 현재는 그렇게 보통이기 때문에 그닥 그렇게 나쁜 편이 아니라서 일단은 전체적인 총운이 일단 좋게 그렇게 나왔다는 거죠. 우선은 그 사업장인, 가게가 급해서 사업장으로 제가 방문을 했던 거고 일단은 일말에 그래도 그 희망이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여기를 보시면 좋아질 수 있는 여건이 있기 때문에 상담이 끝나고 나서도 저도 그렇게 마음이 무겁지는 않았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풍수출장을 간 내용에 대한 영상을 찍게 되었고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재미가 있었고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마구마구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더 좋은 영상으로 빨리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